안녕하세요. 부산1번도배사입니다. 여기는 오늘 저 화이트 인테리어라고 여기 지금 앞에 주차가 돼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제 겉모습은 이렇고요. 여기 연지 화인 아파트 밑에 이제 사무실이 위치해 있고요. 화이트 인테리어로 이제 가게를 저기 하나 더 얻어 가지고 한번 수리를 해놨는데요. 안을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일단은 여기는 이제 필름 전문으로 해가지고 이제 인테리어를 이제 하는 이제 사무실을 용도로 이제 쓰려고 제가 이제 새로 얻었는데요. 위에 이제 수납장을 만들었는데 요거는 이제 필름으로 감싼 부분인데요. 여기가 이제 네이비 이제 색깔이고, 그리고 여기는 수납장이 녹색으로 이제 인테리어 필름을 발랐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핑크로 이렇게 수납장을 발라놨어요. 그리고 이제 밑에는 수납장을 짜가지고 이제 카드로거나 이런 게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놨고, 아무래도 싱크도 이제 제가 이제 녹색을 좀 좋아해서 녹색으로 이제 작업을 한 상태고요. 벽지는 그냥 전부 다 실크, 요 이제 사각무늬 요게 이제 조금 일반 실크보다는 비싼 벽지긴 한데 요걸로 이제 전체 화이트 톤으로 했고요. 여기 이제 뭘 수납하냐면 이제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도배하고 필름 전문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 필름지하고 도배지 이제 저쪽에 이제 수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잠시 이제 앉아 쉬려고 이제 의자를 나오는 거고, 원래는 여기 이제 재단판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물에 이제 바로 씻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다음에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전체 폴리싱 타일로 해놨고요. 조명은 저희가 <laughs> 이렇게 매립으로 겉에 조명 하나 있고 안쪽에 이제 노란불, 흰불 이렇게 두 가지로, 간접 조명은 또 저쪽에도 이제 따로 켜질 수 있도록 조명 작업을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블라인드는 약간 그린 색깔이에요. 이제 요거는 약간 샘플식으로 좀 볼 수 있도록 이제 색감이 요렇게 필름지가 나온다, 요렇게 이제 포인트를 흰색에다가 줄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렇게 이제 작업을 했고요. 이제 요것도 이제 광고나 홍보를 좀 해가지고 같이 이제 사무실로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려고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앞으로도 부산1번도배사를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